저번에 토트넘 유벤투스 오일오 팀으로 팀가를 한 이후로 지놀라의 호러쇼를 더 이상 참지 못한 데이원.
아유 진짜 개없다. 아니 어디까지 줘? 아니 쟤 어디가? 지놀라?
결국 지놀라를 손절하고 지읒두를 영입하기로 하는.
팀가를 했어요 이미. 아니 팀가를 뭐 크게 한 게 아니고 지놀라 팔고 날두 데려온 거예요 그냥. 요거 요거. 아무튼 한번 날두 써봅시다. 졸업두죠, 졸업두. 아 너무 떨어졌어 날두가. 이거 원래 삼천육백억이었나 그랬어요. 이, 야 여기서 아 이거는 너무 빠졌다 진짜. 천 몇백억이 빠졌어. 어우 기대된다 날두. 얼마나 괜찮으려나. 원래는 아예 토트넘을 버리고 유베 단일을 할까 뭐 그랬었는데 유벤투스 단일이 세부 스탯이 너무 구려요. 민첩성의 드리블이었나? 아, 뭐 일단 쓰레기 같은 것만 두 개 줘가지고. 아우 굴킹님 반갑습니다. 아우 날둔 카스 하다구. 일단 수비 전술로. 아 그죠. 네, 지동원 잘 사셨어요. 그러니까 삼 카 쓸 때는 확실히 약간 부족하다고 느끼셨을 만해요 지동원이. 퍼터. 어? 키컨을 대놓고 하시네. 이러면 뭐 전 개꿀이죠. 키컨을 대놓고 보여주시네. <laughs> 아유 아유. 아, 날두를 한번 믿고 올려봤는데 어 근데 진짜 괜찮다 날두. 저걸 따주네. 저런 완벽한 맨투맨 경합 상황은 선수의 스탯에 그냥 기댈 수밖에 없는 요소거든요. 그걸 따주네. 까비. 와, 야 이걸 넣네? 야 날두가 박스안 결정력은 좋긴 하다. 저런 터닝슛은 진짜 선수 좋아야 넣는 건데.
아우, 야! 와, 이걸 딴다, 날두. 아, 까비. 오, 상대 키컨 하네요. 오케이, 확인. 이러면 키컨 보고 중거리 때리면 돼. 오히려 좋아. 키컨 하지 마, 임마. 이게 현메타에서 제일 잘 통하는 중거리죠, 지금. 제트디로, 제트디 차려는 척 심리전 주고 키컨 유도한 다음에 바로 니어로 꽂아버리기. 나이스! 어, 날도, 어, 뭐야, 방금. 날도 좋아. 근데, 아유, 빙신아. 쟤 뭐 칠카가 이런 걸 못 막냐. 아유, 미친 새끼 저거. 혹시 워커. 나이스! 이건 기본기. 케인이 이런 거 놓칠 리가 없으니까. 나이스! 날려. 이게 날두지. 이게 날두 쓰는 맛이지. 아, 맛있다, 맛있어. 날두, 아우. 와, 날두는 진짜다. 침투가 뭐 저러냐, 얘는. 날두는 날두다. 와우, 네드베드. 아, 한 방 터졌네, 네드베드. 이거 오랜만에 넣었다. 아, 야, 까비, 이걸. 나이스. 지나갈 때 제트디 맞춰서. 돌려, 돌려, 돌림판. 나이스, 헤이! 케인! 이게 개좋다니까, 이 전술은. 딱 막혔을 때 반대편 돌리면 무조건 슛각이나 이런 빌드업이 열려서 이게 너무 좋아, 이 전술은. 와, 진짜 개쉽다, 피파.
우와, 진짜 와, 미친놈이다 얘는. 와, 그냥 중거리 열리면 갈겨. 나이스 아다리. 그냥 중거리 열리면 때려. 뭐 있냐 게임. 쉽게 쉽게 하자. 이 대 일 만들고 열렸으면 줘야지. 파이어. 나이스 날도. 진짜 개좋다니까 이 폼에. 이거 다 폼의 빨이야 지금 득점이. 다 폼의 빨로 넣는다. 폼의 빨로. 아유 까비. 날도가 저거 잘 빼줬는데. 어우 다 탔네. 아무튼 오늘 어디 보자. 지금 몇 판 써봤지? 그때부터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일곱 여덟 여덟 판 정도 써봤는데 아 확실히 날두가 좋네요. 이제 케미 적응도 다 채워졌는데 아 확실히 좋아요. 아 특히 슈팅이 중거리가 원래 날두 제트디가 잘 안 들어가는데 안 감겨서 이제 제트디가 된다는 게 와 진짜 지놀라 버리길 정말 잘했다. 아 똥놀라 너무 쓰레기였는데 아 이제 좀 살맛 나네요. 아무튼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 또 뵐게요.